네, 여러분 묶어서 올려드릴게요. 네, 어제 추천해드린 여러분 늦게까지 보신 분들은 이 종목 매수하셨을 거예요. 제가 왜냐, 늦게 해드렸으니까. <laughs> 항상 그러잖아요. 어떻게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고. <laughs> 자다가 떡이 생긴다고. 자다가 떡이 생긴다고 제가 오늘 말씀드렸잖아, 여러분에게. 후성을 제가 잘 봐봐요, 여러분들. 여기 역별이란 말이에요. 여기 역별. 바닥이 거래량이 완전 진바닥이 완전히 없어. 바닥에. 이게 하락주란 말이에요. 하락주인데 어저께 제가 뭐라고 했죠? 내일 개인이 매수 물량이 적으면 오늘 주가가 어느 정도 갭상승해서 올라가고, 개인이 물량을 많이 사면 내일 무조건 박살난다, 어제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후성을 제가 올려드렸어. 그러면서 어저께 올릴 때가 뭐냐, 진바닥에서 전일 거래량 여기랑 잘 안 보이죠? 이제 열하면 쫙 보일 거야. 잘 봐봐요. 이 거래량 아니 바닥이죠. 야 바닥을 약을 넘었어. 근데 거래량이 뭐 얼마 되나 볼까요? 뭐 보자. 260만 주? 260만 주? 260만 주? 260만 주. 260만 주란 말이야. 그래서 제가 어저께 올려드리고 오늘 어떻게 했어요? 오늘 어저께 여기죠. 어저께 여기죠. 요거 올려드리고 요 21선 골드선 요거 뚫으면 뻥 날아간단 말이야. 밴드 공간까지. 밴드 공간까지. 밴드가 여기 있기 때문에 웃으면 안 되지만 밴드가 여기 있어, 여러분들. 나도 놀랬어요. 내가 봐도 놀랬어. <laughs> 내가 여러분 추천해드리고 올려가고 밑에는 다 역별이에요. 역별. 역별이고 야는 전일 거래량 넘어섰고, 넘어섰죠? 넘어서고 양봉에 21 골든선, 3일 3일선, 양봉, 전일 거래량 넘어선 양봉, 5MA. 아직까지 oscillator MACD가 상승이 아닌데 추세가 양봉으로 가는 추세가 바뀌었잖아요. 계속 줄고 있잖아. 거래량이 줄잖아요. 줄여야 된다고요. 이게 양봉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오늘 양봉으로 확 바뀌어버렸잖아요. 화살표 가운데 빡 떴죠. 뜨면서 어떻게 돼요? 오늘 주가가 어저께 이건 볼 것도 없고 뭐 이런 것들은 뭐 4% 이런 거 버리 필요 없어. 이건 4% 앞전 넘어서는 거래량 4% 올라가고 전일 거래량 살짝 넘고 임팩트하고 제가 좋아하는 거. 그 다음에 MACD 저점에서 여기서부터 잘 봐요. MACD가 너 어디가 이리 와봐. MACD가 계속 상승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잖아. 입을 벌리고 있잖아. 고래가 안으로 들어오고 있죠. 그다음에 oscillator 계속 안으로 들어오고 있고 줄어들고 있고 양봉으로 바뀌려고 하잖아요. 바뀌면서 오늘 야가 아침 시가를 갭을 뺑 떴어요. 갭을 뺑 1.8 갭 떴다. 여기 꼬리 보이죠? 눌리면 좋단 말이야. 항상 여러분 딴 거 없이 눌리면 사시면 돼. 이 눌림 여기란 말이야. 눌림 8250원. 어제 종가야. 어제 종가. 여기 어제 종가까지 딱 내려온 거예요. 어제 종가가 8250원인데 어제 종가 8250원까지 딱 내려온 거야. 내려오고 오늘 여기 시가란 말이야. 요 시가 요 보이죠? 녹색 제가 안 꺼도 되겠죠? 요 시가 이걸 뚫으면 어떻게 된다 해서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 아침에 갭 주고 눌림 주고 아래꼬리 잡아 돌리고 여기 시가 아래꼬리 잡아 돌리고 시가 지지하면 주가는 날아간다. 시가를 지지 못하면 내려온다. 간단해. 아침 올라갔다가 눌림, 너 이래봐요. 갔다가 눌림 줬어. 근데 야가 시가를 뚫어. 야 시가야. 시가를 뚫어. 그럼 야는 이리 올라가는 거야. 간단하죠? 너무 쉽잖아. 그러면서 야는 시가를 뚫었어. 여기 시가란 말이야. 여기야. 시가를 뚫고 뚫으면서 20일 골드선도 같이 뚫었단 말이야. 같이 뚫고 밴드 공간이 이만큼 남았으니까 신나지. Very very good. 그러다가 앉아 이걸 만족한 상태에서 밴드 공간까지도 있고 20일 골드선 탔고 아침에 잘 봐요. 1번 아침 꼬리 달고 올라왔고 끌어 달고 올라 1번 갭 상승했다는 얘기는 거래량이 터졌다는 얘기야. 아침에 벌써 여기 거래량이 벌써 한 이만큼 터졌, 거래량이 한 이만큼 터졌다. 이만큼 한 이만큼 터졌다는 얘기야. 거래량이 갭 떴다는 얘기는. 이해가시죠? 갭 뜨고 밀림 내려왔기 때문에 벌써 거래량이 터졌어. 전에 거래량 비슷하게 터졌단 말이야. 터지니까 당연히 거래량이 붙으니까 어떻게 돼요? 아침 시가를 여기잖아. 시가를 뚫으니까 거래량이 당연히 이걸 넘겠죠. 넘고 이 시가를 붙는데 거래량이 어떻게 되겠어요? 시가를 뚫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힘이 막 붙는다고. 거래량이 힘이 붙어. 시가를 뚫으면. 그러면서 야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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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는 집 나갈란다. 집까지 나간 거야. 밴드까지 나갔어. 나갔다가 눌림 장 막판에 밀려 내려오는 거예요. 지금 장세 항상 장 막판에 밀려 내려온다 했잖아. 그러면서 요만한 이렇게 만든 거야. 이게 더 좋은 거지. 이해가시죠? 내일 되면 아마 야도 일주일 들어. 오늘 지금 9천억이거든요. 9천억. 시총이, 시가총액이 9천억이야. 9천억이니까 내일 뭐 1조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 시간에도 이거 몇 프로 오른지 알아요? 시간에 4천 뭐야, 아니 땡땡땡 만원 보자. 따라라라라라라라 했고 5%, 예, 5% 보면 돼. 5% 시가 5% 올랐다는 얘기. 내일 분명히 갭 뜬다는 얘기야. 갭 무조건 갭 떠요. 중요한 팩트는 뭐다? 갭 떴는데 여러분 따로 들어가면 안 돼. 갭 떠서 눌림만 나오면 이때 매수 들어가면 돼. 눌림 나오고 시가를 지지 못한다 가면 볼 것도 없어. 왜냐, 이 거래량 이걸 넘어야 되기 때문에 이만한 거래량이 나와야 돼. 이걸 한 이 정도 나와야지 여러 먹을 수 있는 게 나와. 생뚱맞게 거래량이 뭐 요만큼 터진다, 아니면 한 요만큼 터진다, 이런 먹을 게 없어. 갭 뜨고 먹을 게 없단 말이야. 시가 대비 계속 눌림이 나온다고. 시가 대비 계속 추세가 하락 추세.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분간 조정, 요렇게 캔들 조정 3일에서 5일 조정 주고, 그 다음에 뭐다? 거래량도 여가처럼 하루, 이틀, 3일 조정 주고 양봉을 요렇게 띄우면서 요렇게 거래량 붙으면서 시세를 주는 거야. 요렇게 눈에 들어오죠? 내가 오늘 22%까지 갔어요. 22% 후성이. 주봉도 봐드릴게요. 주봉. 왜냐면 야는 수급이 어떻게 되냐면 오늘도 외국인도 왔고 개인 여러분 빼고 개인이 다 팔고 나가. 다 팔고 나오고 기관 쌍끌이 매수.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기관, 투신, 사모펀드, 금융투자, 보험, 은행, 기타 금융, 연기금, 기타 법인, 외국인 다 사. 이해가세요? 외국인도 팔고 개인도 파는데 이거는 수급 뭐로 간다? 기관. 눈에 보세요. 기관, 투신, 사모펀드, 금융투자, 보험, 은행, 기타 금융, 연기금, 기타 법인, 내 외국인이 쌍끌이 다 사고 있다는 거예요. 다 사고 있어. 주봉 위에 올라왔죠? 그 다음에 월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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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봉 위에 봐봐요. 연봉 봐봐요. 뭐 있어요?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요 남은 이 꼬랑지밖에 없어. 꼬랑지밖에 없다며 눌림 받고 어떻게 올라가겠다? 여기 이만큼 들어 올렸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쉽게 하면 이만큼 들어 올린 거야. 이렇게 들어 올린 거 앉아 요 윗꼬리 요거 뚫죠? 요거 뚫으면 이거 위로 올라가는 거야. 쉽게 말하면 52주, 52주, 250일, 250일 고가를 다 뚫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위에 먹을 게 없어. 지금 매물이 없는 거야. 이거 빼야 돼. 이런 거 다 빼고. 그럼 이걸 넘어가겠죠. 그럼 눌림을 받고 먹는 거야. 월봉, 주봉, 일봉. 이 패턴대로 반복해서 보고 내일 분명히 갭 뜨니까 눌림 받고 방향을 주면 매수 타점, 안 주면 제가 말한 거 알죠? 눌림 받고 3일에서 1일 3일, 3일에서 5일 눌림 받고 다시 상승. 왜냐? 기관이 쌍끌이기 때문에 기관이 손실 보고 나가질 않거든요. 근데 여기서 개인 여러분 빼고 개인 수급이 빡 들어온다. 그럼 주가는 또 횡보야. 그러니까 외국인이 들어오든가 기관이 더 사든가 이러면 주가는 바라바라방 신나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단타 좋아하시는 분은 단타 치기 좋지. 변동성이 나오면 내일. 지금 내일 안 나와도 어떻게 1, 2, 3일 안에 뭐 이번 주 안에 3일 안에 변동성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좋아하는 변동성이 막 이런 게 나오지. 막 이렇게 위아래 막 위아래 이런 게 나오지. 변동성이 막 이래 나오지. 이해가 알겠죠? 변동성이 나온다고. 그러면서 밴드 안으로 들어온다고. 위아래 막 만들면서 밴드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또 위아래 만들고 밴드 안으로 들어온다고. 이렇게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하면서 변동성을 요래 만들면서 요래 만든다고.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된다? 요런 꼬리가 생기는 거야. 다 어디 갔어? 내려와봐. 요런 꼬리가 다 생기는 거야. 요런 꼬리가 생기면서 주가는 윗방향으로 간다는 거지. 윗방향으로. 윗방향으로. 그대 전제조건은 거래량이 앞전 거래량을 점점 점점 늘었다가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늘었다가 거래량이 빵 붙어야 되는 거야. 거래량이 빠라바라바라방. 근데 지금 완전 시작이 뭐예요? 다 안 주고 딱 하면 딱 잘 보이죠?
두 번째 올려놓은 현대모비스. 후성을 일단 두 번째로 올려놓는데 오늘 변동성이 컸기 때문에 기준거래량 꼭
잘 봐요. 여기 딱 보고
에이프로젠 KIC 마찬가지. 뭐 종목 맞다고 좋은 거 아니니까 일단
보시죠? 이러면서 야가 앉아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눌림을 받고 들어가시면 되는 거야.
뭐냐, 이렇게 긴
양봉을 받으면서 야가 추세를 타고 올라와야 돼요. 일봉에서.
유료 교육을 해요.
이걸 잊어먹으면 안 돼요. 꼭 이 매매 기법 하셔야 되는 거야. 어제 올려드려서 오늘 수익 나신 분들 good! 사신 분들 수익 축하해요. Very very good. 후성. 늦게 올렸기 때문에 못 보신 분도 많을 건데 보신 분들은 수익 good. 아마 very very good 축하합니다. 빵빵 축하해요. 그리고 다른 것도 올려드릴게요. 아까 전에 부산 얼굴님 삼진제약하고 JW 제가 아까 전에 봤는데 JW는 죽었어요. 차트가 죽었고 삼진제약은 앉아 살아나기 시작하거든요. 예, 곧 나중에 보고 한번 올려드릴게요. 예, 제가 지금 봐드릴까요? 짧게 보시면
같이 방송을 듣고 계시니까
이게 JW고 제일신약이거든요. 제일신약은 눌림, 죽은 건 아닌데 눌림 받고 눌림받고 3 눌림 받고 야도 눌림 이만큼 내려왔기 때문에 당분간 조정이 있다는 거예요. 끝나는 게 아니고 조정, 조정.
완벽하게 안 올라와 있더라고.
여기 있기 때문에 이만큼 눌리면 오늘 이만한 음봉이 떨어진 거잖아. 이렇게요. 밴드는 여기 있는데 제가 항상 밴드 나가면 들어온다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여러분들 여기 어디 샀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저쯤 샀겠죠. 그럼 당연히 여기서 고점 여기서 수익 실현 해야지. 이걸 보고 있으면 안 되겠죠.
52주 신고가 아주 자랑스럽게
이게 오늘 이게 상한가란 말이에요. 상한가.
52주 신고가 찍고
제가 어느 타점에 제가 여러분에게 매수 타점을 드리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제가 매수 타점을 줬다는 얘기는 그 수익 구간이 지금 오늘 상한가니까 수익 구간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수익 구간 들어와 있는 상태니까 당연히 여기서 수익 실현 해야지. 이렇게 내려오는데 안 하면 안 되죠. 거래량이 이렇게 실리는데 내일 거래량이 어떻게 된다? 이만한 거래량이 더 나오면 여러분 나오면 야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거래량 뚫기가 쉽지가 않죠. 회전율이 몇 퍼센트고 따라라라라락 10배, 오늘 단타발이 다 붙었단 말이에요. 10배니까 10배, 50배, 50배가 붙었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나오려면 너무 시간 걸려. 그래서 어떻게? 당분간 조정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조정. 거래량이 팍팍 줄면서, 팍팍 줄면서 조정 나오고, 야가 옆으로 옮기면 밴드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밴드 안으로 이렇게 들어왔다가 밴드 안으로 들어와서 야가 거래량 줄었을 거 아니에요. 똑같이 양봉이 뜨고, 양봉이 뜨면서 야도 양봉이 뜨든 단봉이 떠. 그럼 야가 요날 매수해서 요날 매수하는 거야. 매수하고 그 다음날 거래량이 빵 실리면서 야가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예요. 요게 JW신약 매매 기법. 이해가시겠죠? 그 삼진제약은 제가 기억하죠. 삼진제약 같은 오늘도 물꼬리 많잖아요. 오늘도 5%고, 삼진제약을 제가 보면 빠라바라바라방 빵 빠라방 빵 빵빵 요날이 제가 요날쯤 되겠네요. 가면 이날부터이니까 한 10% 이상, 수프로 이상 수익 나와 있겠네요. 10% 이상 수익, 10% 이상 수익 나와 있을 거니까 이제 위로 올라가는 게 밴드 공간에 이제 확장을 하려고 올라가고 준비하고 있죠. 앞전 거래량 넘어서고 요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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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날쯤 되면 앞전 거래량 넘어섰을 거고, 넘어서고 거래량 터졌고, 앉아 MACD 앉아 여기 보이시죠? MACD 상승 보이고, oscillator 여기 보이시죠? oscillator 양봉으로 바뀌었고, 위로 올라가려고 준비하고, 시간에도 상승 움직인다는 얘기죠. 앉아 야는 움직인다는 얘기지. 주봉 봐도 추세 매매로 주봉인데 양봉, 음봉, 양봉이잖아요. 저번 주 하루 쉬었잖아요. 이번 주는 양봉에서 이번 주는 수익을 내겠다 이거지. 준다는 거지. 수익을.
월봉 추세 매매 따고 올라가잖아. 20일 골드선 탔죠? 타고 어떻게 돼요? 야는 위로 올라가겠다 이거야. 거래량이. 양봉 뜨기 시작했죠. MACD 양봉, 양봉. 이건 월봉이에요. 월봉 양봉. MACD도 양봉. 이제 거래량만 붙으면 어떻게 됐어요? 빠라바라 바라방 가는 거지. 빠라바라 바라방.
그냥 잡주 하나
야 하나도 밴드 공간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밴드 공간까지 나갈 수 있는 게 뭐다? 있다 이거지. 21선 지지받고 있잖아. 지지받고 전일 거래량 연봉도 넘어섰고 MACD도 상승, 오실레이터 더 붙으면 되고. 딱 눈에 들어오죠. 삼진제약. 간단하게 설명해도 눈에 확 들어오야 되죠. 이렇게. 이건 삼진제약. 수급도 좋아요. 내가 아까 봤어요. 수급도 삼진제약은 외국인 쌍끌이 수급이야. 삼진제약은. 삼진제약은 쌍끌이 수급인데 JW는 개인 수급이야. 개인 수급. 그래서 당분간은 조정이 나와. 조정을 기다려야 되고 JW 신약은 조정. 삼진제약은 내일도 변동성이 바로 나와요. 내일 바로 변동성이 나와. 내일 나오니까 여러분 항상 말하는 아침 갭 뜨면 눌림 나왔을 때 잡아 돌릴 때 수익 실현하면 thank you 되겠죠? 하고 추세 매매 눌림 받으면서 추세 매매 하시면 되겠죠. 삼진제약. 예. 이제 이해가시겠죠? 네, 요건 해설 올려드릴게요. 내일 바람만 불면 삼진제약 내일 바람만 불면 잘못하면 상한가 가겠다. 거래량 보니까 얼마 주고? 20, 100, 1000만, 10만, 20만 주? 3만원, 30, 300, 3,000, 3억, 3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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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억, 40억이면 내일 바람 불면 내일 상한가 가겠는데요. 잘하면 내일 여기 좀 많이 달라붙으면 내일 기대해 볼만 하겠어. 내일 기대해 볼만 했어. 네. 저는 삼진제약 가지고 있다가 변동성이 너무 없어서 짜증나서 팔았거든요. <laughs> 저는 솔직해요. 변동성이 너무 없어서 한 5% 수익 먹고 팔았어. 짜증나서. <laughs> 근데 수급이 자꾸 빠져. 수급이 빠지는데. 왜냐, 여름 빼고 수급이 들쑥날쑥 막 지저분하게 움직여. 변동성이 너무 없어. 왜냐, 개인이 자꾸 들어오니까. 원래 개인 들어오기 전에 매수 들어왔거든요. 너무 박스권이라서 짜증나는 거라. 근데 내일 수익 날 수 있는 구간이 있겠네요. 내일 외국인이 내일 안 빠지나고 계속 개인이 여름 빼고 개인이 내일 매도 때리고 기관 사고 외국인 사면 내일 좀 먹을 수 있을 확률이 많네요. 예. 할만하겠어. 예. 저도 내일 삼진제약은 매매하겠어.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만
수익이 나든 안 나든. 다른 분들도 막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들 스케일 되는 만큼 상승 줬다가 눌림 줬다가 보고 타이밍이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 그때 매수하는 거지. 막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해 가시겠죠?
전략 잘
절대 잊어먹으면 안 돼. 다 지워버리면 눈에 딱 보이죠. 이 거래량이 역시 커 보이지만은 완전 시작이기 때문에 거래량도 이것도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리잖아. 항상 이 거래량 어디 갔어? 내려와봐. 어디 갔어? 이 거래량 여기 있죠. 야, 바람만 불면 날아가는 거래량이잖아요, 이게. 그리고 52주 신고가까지 32, 제가 추천하면 52주 신고가 뚫는 거 얼마 안 돼서 해드렸을 거야. 52주 넘는데 32, 350이잖아요. 얼마? 2,000원만 더 붙으면 돼. 그럼 몇 프로? 8%. 8%만 더 붙으면 내일 8%만 붙으면 역사도 52주 고가 뚫어. 그러면 위에부터 매물이 없기 때문에 더 올라가는 거야. 내일. 먹을 게 어떻게 가? 어느 정도 나온 게 눈에 확 보이죠. 52주 32,000, 32,000, 32350 이렇게 돼 있으니까. 눈에 보이죠? 시가총액도 오죠. 외국인 취득 내가 그때 다 해드린 것 같네. 안 기억났다. 예, 다 해드렸네. 20% 외국인 취득률도 20%나 되고 엄청나게 높아요. 이게 진짜 지저분하게 억지로 사라 박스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진짜 박스권에 있었어. 이게 추천하고 나서부터 여기서부터 주는 게 요거밖에 안 주니까 짜증나는 이게 야가 약간 소외돼 있단 말이야. 소외돼 있었어. 결국은 이게 뭐다? 소외된 게 외국인들이 개인 트랙을 하는 거예요. 이게 개인 트랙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못 버티잖아. 이게 쉽지 않아요. 이 개인 트랙 이게. 근데 부산 얼굴님 이걸 들고 있다는 건 대단한 거지. <laughs> 어느 정도 볼 줄 아시면 잘한다니까요. 어느 정도 할 줄 아시니까 이걸 본 거야. 그대로 그냥 가지고 계신 거야. 제 배운 대로 MA도 윗방향 있고 거래량도 바람만 불면 날아갈 종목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거래량이 빵빵 터진 거는 그만큼 거래량이 안 터지면 주가가 안 올라가기 때문에 거래량 바닥인 종목이 많이 움직여. 제약, 의약품은, 이건 의약품이거든요. 의약품은 거래량이 바닥인 종목들이 많이 움직여. 주도 시세를 많이 줘. 근데 시세를 많이 준 거는 많이 안 줘. 의외로. 그러니까 두 가지야. 시세를 많이 준 건 아예 주려면 계속 팍팍 주고. 근데 1번 이거, 좋은 건 이거. 근데 시세를 주고, 그 다음 거래량, 그 다음 거래량을 못 넘는 종목이 많아. 이건 소수, 이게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 번째는 바닥에 있는 거래량이 적은 거 바람 불면 날아갈 수 있는 종목을 하면 수익이 많이 난다. 이거죠. 이게 삼진제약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죠. 이해가시죠? 그래서 그때도 이거 추천했는데 너무 다른 종목이 다른 의약품, 제약품, 의약품 움직이니까 이게 늦은 거야. 앉아 야는 다른 종목 대비 후발주로 앉아 야는 움직이는 거야. 쉽게 표현하면 뭐냐면 완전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최대한 바닥을 눌려놓고 앉아 움직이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앉아부터 움직이는 거야. 이양 가는 내 상한가면 thank you겠다. <laughs> 내일 외국인 이빠이 바람 불어가지고 내일 외국인 수급으로 금액도 적은 금액도 아니거든요. 수급이 이빠이 불어서 내일 여러분 상한가 빡 안 먹어보면 thank you죠. 맞죠? 그럼 우리 희망사항이고 내일 거래량이 붙어야 된다는 얘기야. 우리 이 거래량이, 이 거래량 있죠. 이 정도. 이게 몇 프로냐? 이게 6%인데 이 거래량 대략 이 거래량이 한 이 정도는 더 붙어야 돼. 이렇게 오늘 붙은 보다 이만큼 이렇게 붙고 위에서 붙으면 한 이 정도 더 올라와야 돼요. 거래량 이 정도 붙어야 돼. 이 정도 붙어야 상한가가. 이 정도 안 붙으면 상한가 안 가. 오늘만큼 똑같은 양은 붙으면 오늘처럼 변동성 한 5% 준단 말이야. 5% 수익은 주지. 5%. 근데 요거보다 요만큼 올라가면 여러분 좋아하는 10% 먹을 수 있지. 10%. 왜냐, MACD 상승이고 oscillator 상승 돌았었기 때문에 내일 무조건 양봉으로 나오죠. 무조건 양봉이에요. 답은 무조건 양봉인데 여러분들 매수 어느 타점에 매수를 하는 타점입니다. 그게 중요한 거야. 제 유튜브 보면 다 나와. 매수 타점은. 여러분들 매수 타점은. 얘가죠. 밴드는 위로 확장하기 시작했고 20일 골든선 탔고 3일 3일선 탔고 눈에 확 보이셔야 돼. MACD만 상승 방향 틀고 그 다음에 MACD OMA 상승 틀고 MACD는 벌써 상승 돌아섰고 oscillator 양봉 오늘 쳤고 내일 하루 쉴 수도 있어요. 내일 하루 쉬고 그 다음날 갈 수도 있어요. 이해가죠? 이틀 쉬고 3일째 갈 수도 있고 그거는 이 나머지 이 거래량 거래 대금으로 가는 거야. 이해가시죠? 이걸로 가는 거야. 하고 내일 시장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내일 상향에 따라서 코로나 확진자 수에 따라 다르고 개인이 얼마나 매수를 치냐 매도를 때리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이해가시겠죠? 눈에 팍 들어오죠? 올려드릴게요. 파이팅!